지난 이박 삼일의 여행에 이어 다시 찾아온 여수바다. 섬들 사이를 오가는 여객선과 갈매기와 어우러진 어선의 풍경이 정겨운 오늘의 출조지 월호도. 다도해가 펼쳐져 보이는 월호도에서 마이티조는 늦가을의 감성돔을 만나려 합니다.
색깔 좋은 가을 감성돔이 한 마리 나와주었습니다.
이번 출조에서 감성돔을 만나기까지의 과정은 그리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수많은 농어들의 등장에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던 월호도에서의 낚시.
농어 군단이 모여드네요. 농어 군단이. 우리 오늘 주 대상 어종이 농어로 바뀌는 거 아니야?
밝게 빛나는 여수의 새벽별 아래에서 오늘의 낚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마이티조 조명철입니다. 여기는 여수, 예, 여수 월호도라는 곳인데, 어, 달월자에 호수호자를 쓰는 월호도. 어, 지금 거모도, 저쪽에 개도, 저 멀리는 나로도, 지난번 저희들 나로도 갔었죠. 그 이렇게 뺑 둘러싸여서 호수처럼 어, 아름다운 그런 풍경을 가진 섬인 것 같습니다. 갯바위에 크릴 자국 하나 없습니다. 예, 그 정도로 아주 깨끗한 무명의 갯바위 <laughs> 저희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과연 또 어떤 어, 어종이 어, 저희들을 반겨줄지 모르겠지만은 아주 깨끗한 갯바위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오프닝 하기 전에 이렇게 몇 번 캐스팅을 해봤는데요. 지금 우선 그 잡어는 지금 볼락 그리고 용치 놀래기, 예, 그런 잡어들이 지금 캐스팅마다 물고 올라오고 있고요. 이 수심이 굉장히 낮습니다. 수심이 지금 한 육 미터, 한 육 미터 정도. 그것도 아주 멀리 던져야 육 미터 정도 확보가 되고요. 오늘 어떤 어종이 낚일지 모르겠지만, 예, 여러분, 어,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뭐 전형적인 여박 포인트. 예.
지금 다소 그 부력이 조금 있는 어, 오비, 오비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 같으면 육 미터, 한 칠 미터 정도 수심밖에 안 나옵니다. 이런 상황 같으면 뭐 비지 전유동이라든지 뭐 제로지 전유동도 괜찮고 아주 저부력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부력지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 우선 어 여러 방면으로 체크를 해보고 어 그때그때 또 가서 여러분과 함께 어 채비 변형도 해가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점프하는 거 보니까 농어, 농어 새끼인 것 같아. 예, 뭐 바닥고기들, 어, 돌루럭 그리고 볼락 뭐 이런 고기들이 올라오다가 지금 농어, 예, 농어, 어, 깔따구라 그럽니다. 경상도에서 깔따구, 그리고 까지매기 뭐 이런 방언이 있는데요. 뭐, 뭐 그렇게 나쁜 고기는 아닙니다. 그죠? 이 반가운 잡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낚시를 시작하자 다양한 어종의 잡어들이 마이티조를 반겨줍니다. 어떤 어종이 나올지 모르는 월어도의 아침. 마이티조, 계속해서 포인트 탐색을 이어갑니다.
감성돔입니다. 감성돔. 아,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요. 예, 아이고, 나는 저는 뭐 힘을 못 쓰길래 이거는 예, 애기 감성돔. 예, 뭐 근처에 지금 뭐 금어도, 어, 개도가 옆에 있으니까 아마 큰 사이즈도 올라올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선 스타트가 작은 감성돔이 한 마리 올라왔는데, 예, 나중에 다 살려주고 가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뭐 가을 감성돔의 길목이라 그럽니다. 아, 만에 있던 감성돔들이 이 월동처로 향하는 길목이기 때문에 뭐 이거 작은 사이즈 감성돔이 금방 올라왔지만 뭐 큰 사이즈 감성돔도 충분히 올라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덟 시 반이 간조입니다. 완전 간조. 어, 이렇게 여밭에는 썰물보다는 들물이 좋기 때문에 들물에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잡읍니다, 잡어. <laughs> 돌루로 뭐 쏨뱅이, 쏨뱅이, 예, 쏨뱅이네요, 쏨뱅이. 쏨뱅이는 물속에서 입을 이렇게 딱 벌리고 올라오니까 꼭 사이즈가 크게 느껴집니다. 물을 한 모금 머금고 그렇게 오거든요. 예, 조류가 좀 강해졌기 때문에 채비를 좀 전환을 하겠습니다. 지금 어, 조류를 받아주는 역할을 하는 수중찌를 달았는데 지금 이제 조류가 강해졌습니다. 강해져서 순간수중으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예, 조, 순간수중은 어, 조류를 덜 받게 하는 거죠. 예, 많이 받게 하는 게 아니고 덜 받게. 또 농어, 농어입니다. 농어. 점농어가 한 마리 올라오네요. 까만 점이 등에 아주 이렇게 잔잔하게 박혀 있습니다. 아주 저 여러 가지 어종이 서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줄지어 올라오는 월어도의 물고기들. 괜찮은 크기의 감성돔을 낚지는 못하였지만 계속되는 입질에 기대감을 안고 낚시를 이어나갑니다.
어, 힘 좀 씁니다. 예, 예, 감성돔이 걷습니다. 감성돔. 예, 힘 좀 씁니다. 예, 수심이 낮으니까 박지는 못하고 막 옆으로 이제 막 달립니다. 달려. 어, 예, 어, 우와! 아주 수심 낮은 여바치, 여, 여바치입니다. 제가 그냥 큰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방심을 했는데 <laughs> 예, 터져버렸습니다. 아, 예, 왔습니다.
아, 이거는 작습니다. 이 여밭이라 되놓으니까 고기가 박진 안 하고 그냥 옆으로 잽니다. 막. 아, 이거는 농어네요. <laughs> 밑으로 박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옆으로만 쭉쭉 달립니다. 그냥. 예. 아까하고는 다른 손맛이죠. 아까는 분명히 틀림없은, 틀림없는 감성돔이었습니다. 지금 낚시 시작한 지 한 1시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 여러 번의 입질을 받았습니다. 어, 이거 지금 지형, 지형을 대충 제가 또 파악을 했으니까 감성돔 히트되면 실수 없이 올려보겠습니다. 헤헤, 또 농어다. 야, 이 녀석은 힘을 좀 쓰네. 예, 또, 또 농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예, 조금 사이즈가 크다고, 예, 힘을 조금 쓰네요. 우리 오늘 주 대상 어종이 농어로 바뀌는 거 아니야? 예, 지금 완전 간조가 되었습니다. 완전 간조가 되었고, 작은 감성돔을 한 마리 하고, 지금 농어, 농어 몇 마리가 나오고요. 재밌는 자리, 예, 말 그대로 재밌는 자리 같아요. 수심이 낮은 게 흠이지만은 뭐 여러 가지 어종이 나와주니까, 예, 기대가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우, 감시다, 감시 이거. 감시 같은데? 아, 또 농어다. 달려오는 거 보니 또 농어 같습니다. 농어 군단이 모여드네요. 농어 군단이. 아따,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야, 이거는 푹푹 쓰는데. 아이고, 점프하고 막. 예, 점프까지 하시네요. 이제. 야, 예, 감성돔은 지금 모습을 보이지 않고 계속 농어가 입질하는데 뭐 이 내만권 치고 재밌는, 예, 그런 사이즈의 농어가 올라옵니다. 어, 만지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여기가 완전히 칼날입니다. 칼날. 이 아가미 덕궁 여기 완전히 칼날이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고 지느러미도 엄청나게 어, 뾰족합니다. 그래서 만지실 때 조심해서 만지셔야 됩니다. 예, 입을 잡으시면 뭐 꼼짝도 못하니까 입을 잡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간조를 지나 초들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들물이 시작되면 감성돔을 볼 수 있을 거란 기대와는 달리 무수히 많은 농어들만이 앞다투어 올라옵니다. 물속 고기들의 입질은 계속해서 찾아오지만 마이티조가 바라는 가을 감성돔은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흐르는 시간만큼 쌓이는 농어들로 인해 마이티조, 감성돔이 더욱 간절해지기 시작합니다.
야, 이거 뭐 사이즈가, 와, 이 <laughs> 야, 이거 무슨
오늘의 출조는 만조 시점에 맞춰 종료가 됩니다. 다행히 아직 중들물이 시작되기 전입니다. 철수까지 남은 시간 동안 감성돔을 낚기 위해 마이티조 자리를 이동하기로 결정합니다.
뭐 현재 상황에서 왼쪽으로 뭐 강하게 밀고 있는데 이 포인트 형성이 너무 멀리 멀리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이 가까이는 흐르다가 바로 여걸림이, 여걸림이 생겨버리고 멀리 때리니까 또 포인트 형성이 좀 벗어나는 것 같고, 아, 그래서 지금 저쪽 끝, 저 눈에 보이는 저 끝이 좀 밑밥 운영술이 좀 좋을 것 같아 가지고 밑, 밑밥 운영하기가 좀 좋은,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예, 밑밥을 뿌리고 어, 좀 유리한 방향으로 낚시를 하기 위해서 저 오른쪽 끝으로 약간 옮기겠습니다. 예.
갑자기 불기 시작한 강한 바람과 농어들의 극성을 피해 자리를 이동한 마이티조. 고비마다 자리를 이동하며 대상어를 낚는 지난 출조들의 경험으로 괜찮은 크기의 감성돔을 낚으리라 기대해봅니다.
아, 왔다. 감시는 아닌 것 같다, 근데. 아이고, 왜, 왜 이런 녀석만 물지? <laughs> 야, 어쨌든 일단 포인트를 옮겨가지고 감성돔 한 마리 나왔으니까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있으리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수심이 어, 한 뭐 육 미터, 칠 미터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 가지고 오비찌를 가지고 지금 낚시를 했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조류가 점점 세지면서 강하게 밀어붙이니까 지금 어, 일 호찌로 수심은 낮지만 좀 견딜 수 있는 일 호찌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아, 아이고, 멀리서 받았습니다. 예, 지금 멀리서, 아주 멀리서 받았습니다. 어, 지금 포인트가 이상하게 저쪽으로 국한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완전 멀리서, 멀리서 받았습니다. 예, 사이즈 괜찮습니다. 야, 참 어렵게 어렵게 한 마리 합니다. 오, 미끄러 미끄러. 오, 오. 예, 직접 지금 이 앞에는 그 뭔가 여, 여가 한 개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여가 없고, 자, 한 지금 한 전방 한 육십 미터, 칠십 미터, 예, 저 뒤로 돌아가서 받았습니다. 예, 드디어 어, 감성돔 뭐 내만권 치고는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좋네요.
예, 아주 통통하게 살이 오는 전형적인 가을 감성돔. 예, 이 손맛을 보려고 오늘 오전부터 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첫, 첫 자리가 제가 포인트 지형이 정말 좀 뭐랄까요, 감성돔 낚시로서는 좀 힘든 그런 지형이었습니다. 워낙 멀리 던져야 되고, 아, 바로 앞에는 바로 그 여밭이라서 막 계속 걸리는 그런 상황이었고, 포인트를 옮겨 가지고 지금 한 시간 만에 그래도 한 마리 때깔 좋은 가을 감성돔이 한 마리 나와 주었습니다. 예, 왔습니다. 왔어요. 예, 지금 저 여 넘어서 받아가지고 저 열을 태워 올려야 되는데, 아, 이 열을 넘겨야 되는데, 아, 이거 뭐 감성돔 아닙니다. 숭어입니다, 숭어. 예, 이런, 으아, 아이고 숭어. <laughs> 막 길게 요동을 치니까 뜰채 안 들어오네. 아, 우, 여러분, 와, 아, 힘을 다 빼네요.
밀물이 진행되면서 마이티조가 위치한 자리는 어느새 점점 물이 차오르고 있고 어선이 지나가고 생긴 너울에 낚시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이 잦아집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는 먼 쪽으로 흘려 낚시를 해야 하기에 위치적으로 낚시를 하기에 불편함이 많습니다.
지금 조류가 일반적으로 계속 오른쪽으로 미는, 미는 조류가 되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그 고기를 히트한데도 저 앞에 고뿌리 때문에 아주 그, 고, 그 꺼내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약간 그 지금 이렇게 돌아가 가지고 약간 고뿌리, 요 고뿌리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왔어, 왔어. 예, 감성돔이 한 마리 물었습니다. 예, 조류가 살짝 어, 죽는 시점에서 예, 감성돔이 한 마리 어, 입질을 했습니다. 예, 뭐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작은 살감성돔. 예, 입술에 살짝 걸렸습니다. 아, 지금 아주 약하게 살짝 걸렸습니다. 이쪽, 이쪽으로 옮겨 가지고 지금 감성돔 두 마리를 잡고 지금 조류가 바뀌어 버렸습니다. 또 이쪽 방향으로 조류가 흐를 때는 아침에 입질을 못 받았거든요. 예, 조류 방향이 바뀌어 버리니까 입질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뭐 조금 아쉬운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오늘 뭐 조류가 조금 그 안 받쳐주는 바람에 오늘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어, 철수배가 와서 이번 시간 또 이렇게 아쉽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